오늘 우리 제주 왔습니다. 준길아, 제주 느낌이 어떠냐?
아, 일상을 벗어나서 이렇게 와 있는 게 그것만으로도 좋은 거지 뭐.
아, 지금 우리 여기 들어와 있는 거 여기가 어디라고?
자연사 박물관?
아, 제주도 자연사 박물관.
Yes.
공항에서 그리 멀지 않고, 그리고 공기도 좋고. 아, 이리 가면 돼요? 감사합니다. 말 막 시켜줘도 돼요. 우리 어차피 우리 편집할 거니까요. 찍어드릴게요. 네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자연사 박물관에 왔는데 저 앞에 돌 하루방이 있는데 하루방도 감기 안 걸리기 위해서 마스크를 이렇게 잘 쓰고 있어.
출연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됐어. 마스크 감기 안 걸리려고?
아, 감기 안 걸리려고. 코로나는 어차피 돌 하루방은 안 걸릴 것 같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. 아, 오, 뭐 관계자들 차도 들어오고 아주 공항에서 가까운 거리네요. 자연사 박물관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자연사 박물관이라고 이렇게 표지판이 잘 붙어 있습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발열 체크됐네.
네, 누가 인솔자인가요?
자, 여러분이 보시는 게 지금 이게 그 갈치입니다. 갈치. 산갈치라고 되어 있는데 raw fish라고 해놨네요. 와, 갈치 크기 대단하네요. 와, 제주도 갈치 크기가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지금 대략적으로 한 8m, 7m 정도 될 수 있는 크기인데,
치시네.
이게 7m는 되겠지. 6m? 6, 7m는 되겠지.
살짝.
잘 지켜지겠다. 제주 자연사 박물관의 안에 그 동굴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게 있네요.
한 번 더 갈 수 있으면 좋았겠네. 아, 혼례하는 사진. 준길아, 우리 장가 한 번씩 더 가자. 한번 혼례 한 번씩 더 해야지.
이거 그 말에서는 안 그랬나요? 애기 나면
오재미?
남자 나오면 고추 걸고 여자 나오면 콩.
아, 여기, 이게 오재미구나, 이게.
저거 빼서 걸겠죠 뭐. <laughs> 숨만 걸었나? 제주도는 이게 동박증이라고 그러거든요. 이게 요거만 놓기만 하면 엄청 많이 들어가요.
환갑에 상 받는 환갑잔치. 장례 치르는 상여.
내일 모레 나도 환갑인데 환갑잔치를 해야 될 텐데.
제례를 모시는 제례상. 아, 요즘에는 이런 거 보기 힘든데. 이게 정랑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. 제주도 해안가 배 모습도 이렇게 해놨고요. 우리 28의 호프 준길입니다.
빨리 그냥 했으면 우리나라 훨씬 더 잘했을 텐데. 괜찮아요?
여긴 무슨 굿당 같은데요. 제주 칠머리당 영등굿이라고 하는 건데 좀 요렇게 하는 거네요, 보니까. 제주 초가 자, 여기 보니까 이렇게 정지라고 되어 있네요. 정지, 부업.
어메 첫거지 냈네. 군불대네, 군불대.
여기는 상방이라고 되어 있고요. 건양다경 입춘대기라는 게 붙여져 있고요. 이 사진이 예전에 제주도에 계셨던 어르신들이 옷이 없을 때 이렇게 뭐 짜가지고 입었던 옷인 것 같습니다. 아, 제주의 가옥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놨는데, 아, 이쁘게 잘 만들어 놨네요. 직조라고 합니다. 직조. 원단 만드는 실을 짜게 하는 거, 직조. 그 다음에 제주 오면 가롯이 또 유명하다 그러는데 지금 저 사진 보니까 가롯을 만드는 과정이네요. 갈적삼. 예전 제주도 분들이 썼던 장신구도 있고요. 관모와 신발도 이렇게 있고. 야, 저런 신발을 신고 살았다는 게 참 대단합니다. 우리는 저런 세상에 안 태어나서, 요즘 세상에 태어나서 천만다행입니다. 와, 제주도 음식을 또 이렇게 박물관에다 만들어놨는데, 모형을 만들어놨는데 참, 야, 잘 만들었네요. 실제 음식같이 보이네요. 제주 지역도 이렇게 옹기가 있었는 거 같아요. 이렇게 옹기를, 저 술 내리는 것도 있고요. 옹기 종류가
바닷가라 젓갈 종류가 많구나.
많이 있습니다. 제주분들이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이 썼던 그 갓 만드는 것도 이렇게 올려놨는데요. 여성분들이 저렇게 만드셨던 것 같아요. 할머니들이 저렇게 집에서 갓을 만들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.
여기 진열되어 있는 갓은 조선시대 때 양반들이 쓰는 갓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네요.